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밖 장난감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 앞에 보이시는 제가 보유한 터닝메카드 카드들과 아끼는 카드들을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네, 오늘은 터닝메카드 소개 이 탄, 네, 제가 새롭게 구해온 신형 카드들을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짠! 네, 신형 메카니멀 카드들로 제가 열여섯 장을 구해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직접 메카니멀을 구입한 후에 뽑은 카드들은 아니고요. 네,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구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총 열여섯 장이고요. 네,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샘플입니다. 네, 이미 샘플이 한 장 있죠. 네, 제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카드와 네, 새롭게 구해온 샘플입니다. 모스톤. 네, 두 번째는 모스톤입니다. 혼돈의 울림. 자, 세 번째는 게리온 카드. 네, 트리플 파이어. 어우, 굉장히 멋있죠. 게리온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편인데, 와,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보유하고 있던 게리온 카드와 네, 네, 이번에 새로 구해온 게리온 카드입니다. 자, 네 번째는 스핑크스 브릭 브레이크입니다. 어우, 스핑크스도 네, 제가 구해가지고 왔죠. 짠! 네, 스핑크스 두 번째 마그마 크래쉬. 어우, 스핑크스 굉장히 멋있네요. 자, 세 번째는 스핑크스 미스터리 퀴즈. 와, 네, 스핑크스 미스터리 퀴즈까지. 자, 네 번째는 스핑크스 태양의 눈. 와, 태양의 눈 진짜 멋있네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스핑크스 샌드퀵. 스핑크스 샌드퀵까지 스핑크스 총 다섯 장을 구해가지고 왔습니다. 아홉 번째 카드 그리폰 킹스크래치. 다음 그리폰 블랙빔. 와, 멋있네요. 블랙빔. 자, 그 다음은 그리폰 마블라이트. 자, 다음 카드 그리폰 볼케이노 스텝. 자, 그 다음 카드 그리폰 지옥의 파동. 어, 그리폰 카드가 굉장히 많죠. 그리폰 카드도 총 다섯 장입니다. 스핑크스 다섯 장, 그리폰 다섯 장을 구해왔습니다. 자, 열네 번째 카드. 드디어 제가 그도록, 그토록 바라고 바랬던 바벨 카드 거대 방패 나왔습니다. 거대 방패입니다. 자, 다음 카드. 와, 이거 진짜 멋있네요. 자이언트 프레스, 바벨 자이언트 프레스입니다. 오십 점이고요.
네, 이렇게 바벨 카드 두 장을 구했고요. 대망의 하이라이트. 그렇습니다. 짠! 네, 그리핑크스 홀로그램 카드. 와, 진짜 멋있네요. 홀로그램 카드입니다. 보이십니까? 홀로그램이 보이십니까? 네, 진짜 멋있네요. 그리폰과 스핑크스가 합체하는 그리핑크스 홀로그램 카드까지 구해가지고 왔습니다. 네, 총 스물한 장의 신형 메카니멀 카드를 보유하게 됐습니다. 어, 지금 카드를 많이 모으고 있는데요. 어, 굉장히 많이 모아서, 네, 지금 제가 카드를 모으고 있는 중인데, 어, 신형 카드를 이번에 새로 많이 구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 자, 제가 보유한 신형 메카니멀 카드 소개 여기서 이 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문밖장난감 앞으로도 신형 메카니멀이 출시가 되면 바로 리뷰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카드도 구하게 되면 바로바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대문밖 장난감이었습니다.